안녕하세요. 휴한의원 노원점 김헌 원장입니다. 자신의 의지와 무관하게 갑자기 빠르고 불규칙한 움직임이나 소리내기를 반복하게 되는 틱, 전자를 운동 틱이라고 하고 후자를 음성 틱이라고 합니다. 한 가지 또는 다수의 운동 틱 또는 음성 틱이 존재한 지 일 년 미만일 때는 잠정적 틱장애로 진단하고, 만약 일 년 이상일 경우에는 지속성 틱장애라고 합니다. 만약 운동 틱 증상과 음성 틱 증상이 거의 동시에 일 년 이상 지속되면 중증 틱장애로 여겨지는 뚜렛증후군으로 진단받게 됩니다. 틱 증상 자체는 신경학적 반응으로서 유전적 또는 환경적 요인은 틱 증상의 표현과 강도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쌍생아 연구나 가족 연구에서 뚜렛증후군과 만성 틱장애는 근본적으로 유전성이 뚜렷한 질환으로 밝혀졌는데요. 뚜렛증후군의 중요한 위험 대립 유전자와 틱장애 가족 내의 드문 유전자 변이가 발견됩니다. 산과적 합병증, 고령의 아버지, 저체중 출생, 산모의 임신 중 흡연이 틱 발생이나 악화에 연관이 있습니다. 또한 아이가 자라면서 겪게 되는 다양한 상황 또한 틱에 영향을 주게 되는데요. 학기 초, 이사나 전학, 또래와 갈등, 학습곤란, 피로, 지나친 흥분, 다른 질병, 가정 내 불화, 아이티 기기 과사용, 티비 시청, 독서, 악천후, 환절기, 수면 부족, 부적절한 음식 섭취 등은 악화 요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틱장애나 뚜렛증후군의 효과적인 치료와 긍정적인 예후를 위해서는 틱 증상의 발현 양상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여러가지 원인과 위험 인자를 잘 이해하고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도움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